안녕하세요. 소식왕입니다. 최근 일본 언론이 공개한 불화수소 뉴스가 일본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해당 기사는 한국에서 잇따라 반도체용 불화수소 증산에 투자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탈일본이 점차 가속화되고 있다는 기사였는데요. 하이닉스가 램테크놀러지라는 회사에 투자해서 부지 칠천 평 규모의 공장을 새롭게 짓고 있으며 이를 통해 램테크놀러지의 월간 불화수소 생산량이 이천백 톤에서 일만 삼천 톤까지 늘어날 전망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에스케이그룹의 화공약품 제조업체인 에스케이마테리얼스도 가스 형태의 반도체 제조용 불화수소를 국산화에 성공하며 양산을 준비 중이라고 밝히는 등 불화수소의 탈일본 분위기가 거세다고 하는데요. 국내 반도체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국내 소재 업체들이 불화수소 관련 가스나 약액의 국산화 및 증산을 추진하면서 앞으로는 굳이 불화수소를 일본에서 수입할 필요가 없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상황이 이렇게 되자 기존에 불화수소를 수출하던 일본의 모리타 화학은 순이익이 전년 대비 구십 퍼센트 감소하는 등 그 피해가 막심하다고 하는데요. 해당 기사는 과연 일본의 소재 제조업체가 앞으로 어떻게 비즈니스를 재건해 나갈지 주목한다고 했지만 딱히 방법이 보이질 않는 게 사실입니다. 이 기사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본 기업만 순이익이 구십 퍼센트 감소했네. 이건 말 그대로 셀프 경제 제재였네요.
우리가 무너질 거라고 했던 한국의 소재, 부품, 장비 회사들의 시가총액이 일 년 만에 두 배가 돼버렸다.
일본 정부 완전 순수한 바보잖아. 지나치게 어리석었다. 피해 기업은 이제라도 아베 신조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도록 해.
모라타공업만 불쌍하게 됐네.
경제 제재할 때 인터넷 우익들을 중심으로 일본인들의 발광이 대단했었는데 이걸로 한국은 끝났다느니 어째느니 하면서 말이야. 그 당시 몇몇 독특한 일본인들이 사실을 꿰뚫어보고 이건 자책골이나 마찬가지라고 아무리 말을 해줘도 돌아오는 건 혐오뿐이었는데 결국 이제서야 깨닫는구나.
중국이 희토류 가지고 협박하다가 어떻게 됐는지를 직접 체험했으면서도 교훈을 전혀 얻지 못했어 일본은. 정말 자민당과 경제산업성은 왜 이렇게 무능한 거야.
생각해봐라. 일본이 만들 수 있는 걸 한국이 못 만들 리가 없잖아. 하청인 주제에 착각한 일본이 나빠.
올바르게 신청하면 수출이 가능하다던가 이런 장난 같은 말을 하는데 반도체 소재가 정치적 무기로 작용한 순간 다시는 일본 소재에 기대지 않을 거야.
일본이 하청이었잖아. 하청 주제에 물건을 안 판다는 게 애초부터 뭔가 이상했다. 아베한테 시달린 일본 기업이 불쌍할 뿐이야.
일본 기업이 피땀 흘려 만든 판매 루트를 다 부셔버리고 한국 기업을 성장시켰어, 아베가 말이야.
반대로 생각해보면 일본이 외교에서 승리한 적이 언제냐? 최근 삼십 년 동안 계속해서 패배만 하고 있어. 북방 영토 빼앗기고 있고 독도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있지. 센카쿠 열도 문제는 대만에서도 바보 취급 당하고 있는데 일본 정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
중국이 일본에게 희토류 같은 걸로 괴롭힐 때 일본도 중국산 비율을 낮추거나 공급을 다양화해서 해결했었잖아. 당연히 한국도 그렇게 하겠지. 이렇게 되면 앞으로 한국의 업체들이 일본 기업을 대체하거나 대체하지 못하더라도 일본에서만 공급받는 건 피하게 될 거야. 내 생각에 정치인들이 사업을 망쳐놓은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
결국 일본은 한국의 기술력 앞에서 이길 수 없는 거야. 지금까지는 굳이 한국이 만들 필요가 없었던 것 뿐이었어. 하지만 아베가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지르자마자 일본을 믿지 못한 한국이 스스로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지금이야.
다 좋아 알겠어? 그런데 왜 한국은 불화수소도 스스로 만들 수 있으면서 화이트리스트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달라고 하고 더블유티오에 일본을 제소한 거야? 만들 수 있으면 그냥 만들고 일본이랑 상관 안 하면 되잖아.
한국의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지금 주가가 엄청 올랐더라. 보통 작년에 두 배 정도로 다 올라 있어. 역시 외교의 아베라니까.
중국이 희토류 가지고 장난칠 때도 그랬지만 장기적으로 수출을 규제하면 당연히 대책을 세우게 되어 있다. 이런 것도 모르고 수출 규제부터 하다니 경제산업성은 최고 엘리트들만 모인 곳이 아닌가.
바보들이냐, 한국이 노리는 건 뻔하잖아. 더블유티오 재판에서 일본을 이긴 다음에 재판에서 이겼지만 일본의 제품은 이제 필요 없어요 하고 악수를 거부하는 것이 한국의 노림수다. 일본에 엄청난 수준의 망신을 줄 수 있어. 이걸 노리고 있는 거야, 한국은.
지난해 수산물 수입 규제에서 일본이 패소했잖아. 만약 이런해도 일본이 지면 한국 이연승이네.
한국은 일본 불화수소가 필요 없지만 더블유티오에 제소하는 이유는 한국이 이길 걸 알기 때문이야. 그러면 일본을 망신 줄 수 있으니까.
애당초 한국과 거래하는 게 제정신이 아니었어. 그걸 때려부신 건 옳지. 한국과 관계를 망친 사람들에게는 오로지 칭찬밖에 없다.
양국과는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야. 니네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미 도요타나 일본 자동차 회사들도 한국산 부품을 구입해서 자동차 생산하는 데 사용하고 있어. 네가 모를 뿐이야. 한국 제품이 부품이나 소재 형태로 일본 국내에 꽤 들어와 있다고.
솔직히 일본이 마음대로 한국을 라이벌이라고 하고 있지만 이제 한국은 한 단계 위의 국가인 것 같아. 동남아시아 여행자조차도 일본은 뭐든지 싸다 이러면서 일본을 얕잡아 보고 있으니까 일본은 사실 그런 취급을 받고 있다.
한국과의 거래는 영원한 고통이야. 그냥 다 망가뜨리는 게 맞아. 거래가 줄어드는 건 한때의 고통일 뿐이다. 때려 부시는 게 옳아.
또 또 일본이 패배하고 말았나. 아베와 자민당은 정말 한국을 응원하고 있었구나.
스포츠와 예능, 음악, 영화 뭐 하나 일본이 한국에 이기는 게 없네.
일본은 교육을 소홀히 했으니까 이런 대가를 치룰 때가 된 것뿐이야. 대학 졸업한 한국, 중국, 대만인을 어떻게 고졸 일본인이 이길 수 있단 말인가.
일본의 불화수소 수출 규제는 정말 악수였어. 정말이지 한국에만 메리트가 있고 일본에는 최악인 수였지. 그런데다가 일본이 나쁜 아람 취급을 받는 최악의 카드였다고.
애당초 모 공업대학 연구자가 절대로 한국에서 바로 만들 수 없다고 했었어. 일본은 연구원도 포함해서 멍청이들이 너무 많다.
일본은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어. 한국인들 무시하기만 하고 한국인들은 교육을 엄청 받고 있어서 이미 일본인과의 격차는 상당해. 반면 일본을 봐라. 초등학교 수업은 그저 구구단 외우고 한자 받아 쓰는 게 끝이야. 수영도 그래. 일 년에 많아야 세 번 정도 수영 수업이 있으면서 수영을 가르치고 있다고 말만 하고 있어. 이게 사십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온 일본의 본 모습이다.
한국의 반도체 디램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 한국에서 디램 공급을 끊어버리면 일본도 티비, 스마트폰, 차량용 컴퓨터 등의 생산의 차질을 빚고 큰 타격을 입게 된다.
추후에 한국이 디램 공급을 끊어버리면 일본은 어쩔 거냐? 그때가 되면 일본은 눈물을 흘리며 무릎 꿇고 한국에 비는 수밖에 없다고.
정말 그래. 일본밖에 만들 수 없는 것, 일본에서만 유지할 수 있는 품질 이런 건 이제 없단 말이야. 그런데도 이상한 오기를 부리면서 지금까지 벌어놓은 것으로 버티는 일본과 새롭게 만들어오는 한국. 어느 쪽이 미래에 살아남을 수 있겠냐? 슬픈 미래밖에 없다.
이미 작년에 더블유티오 해산물 소송에서 한국에 졌잖아. 이번 화이트건도 또 한국이 이기면 인터넷 우익들은 얼마나 비참해질까.
일본은 이제 한국에서 자동차 부품을 수입하는 입장이란 걸 잊지 마라. 이것도 과거 대지진 때 일본 부품이 끊긴 한국이 일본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 국산화를 추진하면서 결과적으로 서플라이 체인의 흐름이 역전되어 일본이 한국에서 부품을 구하게 된 거야.
티비에서도 일본은 한국에서 패널을 사지 않으면 티비 한 대조차 만들 수 없어. 지금에 와서는 일본 기업이 한국의 대기업들로부터 하청일을 받아서 그럭저럭 살아가는 느낌이다.
옛날부터 보수 농객 같은 사람들이 한국 반도체의 생사여탈권을 일본이 가지고 있다는 둥 과대망상이 심했지. 유감스럽게도 아베는 그런 바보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만 거고.
레이더 문제가 불거졌을 때도 일본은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고 했지만 결국 증거를 내놓지 못했어. 조종사끼리 수다 떠는 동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서 오히려 망신만 당하기도 했었다. 이제 일본은 소재나 팔아먹는 국가 취급을 당하고 있어.
한국은 오 년 십 년 단위로 확실히 탈 일본에 날 게 뻔해. 일본의 하청 자랑도 이제 끝이구나.
한국에 타격을 줄 수 있었다며 기뻐했다가 더블유티오 제재를 깨닫자 서둘러서 수출 규제가 아니라고 변명하고 나섰었지. 하지만 세상 누구나가 다 일본에 들어온 속셈을 알고 있다고. 오랜 세월 반도체 재료를 끊어서 한국에 타격을 주겠다고 말하고 다녔으니 모를 수가 없지.
일본의 젊은이들은 이미 일본을 포기했고 거기에다가 한국에 빠져들고 있지. 일본은 이제 뭘 해도 안 되는 노인국가야. 현실을 잘 봐라. 현실은 중고생들은 한국을 싫어하는 아이가 없어.
많은 일본인들이 수출 규제는 일본의 자책골이 되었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우익들도 있었지만 결과가 말해주는 만큼 대다수의 일본인들도 곧 정신을 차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영상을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